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 자, 이제 대학 분석 이로 가겠습니다. 서울권 대학입니다. 여러분, 서울권 대학 갈 건데요. 한양대 스사, 아, 역시 높기는 해요. 이 점 사, 이 점 팔, 이 점 삼, 일 점 육, 이 점 칠 이 정도 내에서 현재 국수영탐 다 필수고요. 한 과목 반영하죠. 실기를 정말 정말 잘한다라고 했을 때 제가 한번 봤는데요. 이, 사, 삼, 일, 사, 그러니까 이, 사, 삼, 일까지도 소신 지원이 가능합니다. 거의 뭐 올만점 내지 일 감 정도 했을 때 상황입니다. 제가 그러면 추천하는 등급은요, 보통 삼 감 정도 한다 그랬을 때는 삼, 이, 이, 일 이 정도.
음.
삼, 이, 이, 일. 그러니까 뭐 작년으로 따진다면 한 삼, 일 뭐 이 정도로 한양대 스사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양대학교 정말 어려-, 한양대학교 근데 뭐가 좀 어떻게 해요? 뭐가 포인트가 있을까요?
중량을 놓친 경우가 좀 다반사예요. 생각보다요.
음, 중량 놓치면 그냥 파울이잖아요. 그거 그냥 그냥 끝나잖아요.
네네네네.
주워서 뛰어도. 그 한양대 순환계측 중에 삼십 미터를 달려가서 사이드 스텝을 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거를 개수를 까먹어서 덜 하거나 더 하거나 이제 끝난 거죠. 네, 정말 일 초, 그러니까 덜 하면요, 그 개수당 일 초가 추가가 돼요. 어, 실기는요, 정말 이렇게 저는 어느 정도로 순환계측은요, 눈 감고 내가 몇 발자국 갔을 때 삼십 미터가 있구나 정도까지 연습을 하라. 또까지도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네네.
자, 이제 한양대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스포츠과학 지원자 평균이요, 국어 이 점 구, 수학 안 들어갑니다.
음. 좋다.
이 점 육, 일 점 칠, 이 점 팔. 탐구 반영비율이 높아서 그러거든요. 이 점 구, 이 점 육, 일 점 칠, 이 점 팔. 자, 이렇게 많이 쓰는데요. 실기를 정말 잘한다. 제가 이거 왜 안 썼냐면 사실은 배수 때문에 제가 안 적었어요.
음, 음.
배수 원래는 제가 아까는 아까 배수 있는 학교들은 좀 제가 적긴 했는데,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점수는 요 정도.
음, 음.
국어 사에 영어 삼에 탐구 일, 이. 반대로 생각하면요, 국어 이에 영어 삼에 탐구 삼, 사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거의 삼십오 퍼센트 정도 들어갑니다. 과기대에는 정말 점수 높은 친구들이 많이 써요. 유연성도 있고 싯업도 있고 제자리 버티기도 십자로도 있으니까 이상하게 실기 변별도 은근히 있습니다.
네네.
다만 예비도 좀 빠져요. 예비도 좀 빠지니까 작년에 거의 뭐 한 바퀴 좀 돌았습니다. 열아홉 명 뽑는데 거의 그 정도 돌았으니까 너무 최초 합격 기준으로만 우선은 생각하지만, 네, 예비 생각하고 많이 지원해보도 좋겠는데요. 과기대는 어떤 거 좀 조심해야 될까요?
특별히 과기대는 주의할 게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이게 정답이에요. 네, 특별히 중요할 게 없습니다.
네네.
자, 서울 시립대 가보겠습니다. 아, 시립대.
와.
서울 시립대가 이번에 정말 꿀이에요. 요번에 나군에서 연고대가 가군으로 왔잖아요. 성대, 한양대, 연고대 이 네 개 학교가 딱 넘어왔는데 숙대랑 이대랑 중앙대가 이제 도망갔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남았어요, 가군에. 이래놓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내년에 나군으로 가요. 그래서 지금 시립대가 작년 대비 점수가 좀 많이 떨어질 수도 있다. 왜? 우선 쓸 데가 너무 많아. 가군에 연고대 쓰고 한양대 성대 쓰고 그 다음 시립대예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정도 점수대들을 좀 쓰고 있어요. 생각보다 좀 낮죠?
네.
그러니까 뭐 이, 사, 이일 수도 있고 삼, 삼, 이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건데, 제가 다단계는 있기 때문에 그건 뺐습니다.
음, 네.
자, 다단계 전형을 통과했을 때, 자, 요 정도가 가장 적정 지원 등급이다.
네.
적정. 네, 유연성 좀 깎이고 생각보다 백미 변별이 좀 높거든요. 원장님, 시립대는 어떤 거 좀 하면 좋을까요?
백미를 센서를 통과를 안 하고 멈추는 애들이 있어요.
시립대는요, 어, 그점 백미가 생각보다 변별력이 좀 있으니까 서울 시립대 이렇게 해서 넘기고요.
네.
일 단계 컷은요, 그냥 요 정도 됐다면 웬만하면 통과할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국어가 이면 수학이 사여도 조심스럽게 한번 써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정확한 건요, 어, 환산 점수로 보시고요. 잘 모르겠, 정말 도저히 모르겠다, 그냥 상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대학인데요.